iOS 기반 모바일 기기를 이용하여 화상 수업을 하려면 사전 설정을 해주어야 합니다. 설정 버튼 클릭, 화면 하단에 사파리 버튼 클릭, 팝업 차단 해제, 카메라 클릭 후 허용 설정, 다시 돌아가서 마이크 클릭 후 허용 설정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인터넷에 접속할 때는 나침반 모양의 사파리 브라우저를 사용하도록 합니다. e학습터에서 제공하는 화상수업은 조회 종례용 화상수업, 강좌별 화상수업, 주제별 화상수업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조회 종례용 화상수업에 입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e학습터 학급 메인 화면에 화상수업 입장할 버튼을 누른 후 허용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선생님이 개설하지 않았다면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클릭할 수 없습니다. 다음으로 강좌별 화상수업에 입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학급 강좌에서 모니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강좌에 입장 버튼을 클릭한 후 허용 버튼을 누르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. 입장 버튼은 선생님이 정해놓은 입장 시간이 되어야 클릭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제별 화상 수업에 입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학급 강좌에서 일반 수업으로 들어간 후 화상 강좌 표시가 되어 있는 강좌 하단에 입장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정해놓은 입장 시간이 되어야 클릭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정해진 시간이 아니라 입장 버튼이 없죠? 오늘은 iOS 기반 모바일 기기를 이용하여 사전 설정하는 방법과 화상 수업에 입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